선생님도 우리한테 과하게 손을 쓰신 경우엔 그게 좀 심했다는 걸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그 사실을 인지하셨다는 걸 알 수 있는 행동들도 여러 개가 있어요. 이게 평소에도 아무런 맥락 없이 나오는 행동들과 겹칠 때가 많아서 헷갈리긴 하는데 반대로 생각해서 전후 맥락만 파악된다면 알아차리는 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자진납세의 상황에서도 잘 드러났었어요. 선생님이 웃으며 주먹을 내밀면서 자진납세하라고 하시면 우리는 그냥 선생님 주먹에 이마 살짝 들이받으면 끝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선생님이 자진납세를 하라고 하시면서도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한 만큼 자진납세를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이 상황은 선생님이 회초리를 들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일어난 건데 선생님은 선생님 나름대로 자진납세의 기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학생이 그 정도에 미달되는 정도의 자진납세를 하게 되면 이게 갑자기 강제징수로 전환이 되었어요. 주먹을 내밀고 있던 선생님이 느닷없이 주먹을 뻗는 게 그런 상황이었어요. 선생님은 가만히 있을 테니 와서 머리 박으라고 해놓고선 선생님이 주먹을 휘둘러버린 경우였어요. 당연히 이러니까 사고가 일어나는 거였어요. 애가 머뭇거리고 있는데 선생님이 주먹을 휘두른 거면 그나마 다행이죠. 애 머리 대신 선생님 주먹이 움직인 거니까 딱 선생님이 원하는 만큼의 징수가 이루어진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려던 애들한테서 문제가 일어났어요. 머리로 선생님 주먹을 치라니까 움직여야 하지만 마냥 선생님이 무섭잖아요. 그래도 어떻게든 움직여 보려고 눈까지 감아봐요. 그리고 그 상황을 못 기다린 선생님이 주먹을 휘둘렀다고 생각을 해봐요. 평범하게 걔 이마만 치고 지나가면 별 문제가 없었을 테지만 당연히 걔 이마만 치고 지나가는 일은 별로 없었어요. 급하게 움직이다 보니 이마가 아닌 정수리를 치는 경우도 있었고 어쩌다 방향이 틀린 경우엔 관자놀이 같은 급소를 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옆통수를 잘못 쳤다는 말이죠. 거기다 선생님이 밤주먹까지 하고 있는 상태라면 말할 것도 없었죠. 그거 한 대 잘못 맞았다가 기절한 애도 한 번은 봤었어요. 그만큼 위험한 건데 뒤에 이어지는 선생님 반응이 정말 가관이었는데요. 괜히 소리를 지르며 내가 갑자기 고개를 돌리는 바람에 이 사달이 났다며 너 같은 건 좀 더 맞아야 한다며 재차 주먹을 휘두르셨어요. 그래도 그렇게 이어지는 체벌 때에는 밤주먹까지는 아니셨지만 선생님이 여전히 주먹을 쥐고 있다는 사실은 변치 않았죠. 분명 이 경우에도 혼나는 애가 취해야 할 정답은 있었어요. 그저 고개 팍 숙이고 선생님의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참는 거였어요. 근데 그걸 그렇게 잘 참고 있었을 것 같으면 애초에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했겠죠. 당연히 그게 안 되는 아이였으니 참는 건 고사하고 어설프게 피하다 옆통수 맞았어요. 당연히 신체에 심각한 급소 중 한 군데였으니 제대로 못 버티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요. 그걸 본 선생님은 또 엄살 피운다며 걔를 붙잡아 일으켜 세우셨어요. 안 끝났다면서 또 주먹을 드셨어요. 솔직히 이때 좀 충격을 받았던 건 당연히 선생님의 주먹 때문이었어요. 차라리 손바닥을 피셨다면 그러려니 했을 거예요. 선생님께 싸대기를 맞는다는 게 수치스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아예 없는 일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선생님께 주먹이라뇨? 이건 아무리 암울했던 시절이라지만 아예 없던 일이었어요. 물론 선생님 입장에서야 주먹 쥐고 꿀밤 준다는 느낌이었을지는 몰라도 비틀거리는 애를 일으켜 세워서 머리끄댕이를 잡아서 고정시켰다고 생각해봐요.
거기선 선생님이 반대쪽 손에 뭘 쥐고 있었다고 해도 보통이 아닌 거잖아요. 그런데 반대쪽 손에 무언가가 들린 게 아니라 주먹을 봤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때 우리 전부 다 비명 지르고 장난 아니었어요. 주위에서 막 소리가 들리고 하니까 그때야 선생님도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다시 밤주먹을 하셨어요. 대신 사람 치려고 뒤로 뻗었던 팔을 앞으로 당겨서 걔 이마 앞으로 당기셨어요. 그렇게 하니까 밤주먹을 쥐신 선생님 자세도 많이 아담해지더라고요. 이제 그건 지나가던 누가 봐도 애 꿀밤 한 대 먹이려는 자세가 된 거였어요. 물론 왼손으론 여전히 애 머리끄댕이를 잡고 계셔서 좀 공포스럽기는 했지만요. 이 정도까지 진행되면 선생님도 정말로 그냥 꿀밤 몇 대 먹이고 끝이 났어요. 이러면 걔 혼자만 혼이 나고 그냥 수업이 시작되었는데요. 근데 만약 선생님이 이러지 않고 억지를 부리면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 선생님이 자진 납세를 말한다는 건 회초리를 들기에는 애매한 사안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가볍게 꿀밤 장난이나 치면서 넘어가자는 의도였을 텐데요. 여기서 선생님 기분이 많이 나쁘신데 평소처럼 하시려고 했다거나 거기에 선생님 주먹에 일부러 좀 과하게 박은 애가 있다거나 하면 좀 달랐어요. 선생님이 장난을 치며 넘어가자면 우리도 적당히 맞춰서 아픈 척도 좀 하면서 장단을 맞추며 지나갔어야 했는데요. 꼭 분위기 못 맞추는 애들이 선생님 주먹을 잡고 냅다 머리를 쾅 박아버리는 애들이 있었어요. 어제 언급했던 경우는 그나마 선생님이 이성적으로 대하신 경우였고요. 많은 선생님들이 그런 것 없이 일단 그 자세 그대로 꿀밤을 주는 경우가 많았어요. 꽉 쥔 밤주먹 상태로 꿀밤을 먹인다는 건 그냥 주먹을 휘두르는 거랑 진배 없었어요. 처음에야 꿀밤이었지만 두세 번만 꿀밤을 먹여도 그게 여기저기로 튄단 말이죠. 그게 이마가 되었든 정수리가 되었든 뺨이 되었든 말이죠. 이미 그쯤 되면 꿀밤도 체벌도 아닌 그 무언가가 되어 있었는데 말이죠. 우리는 그걸 보면서 선생님이 너무 심했다 하는 생각도 했지만 쟤 저렇게 될 줄 알았다 하는 생각도 같이 했었어요. 그리고 걔가 그 선생님에게 유독 반항적이었다거나 했다면 더 그랬죠. 선생님이 특정 학생을 싫어하는 경우가 있다면 반대로 학생도 그럴 수 있잖아요. 물론 그래봤자 교과서를 일부러 안 꺼낸다거나 숙제를 하지 않는 정도의 반항이지만 결국 우리 손해가 되기에 그렇게 티를 내는 경우는 잘 없었어요. 하지만 자기 몸 상해가면서 그런 감정을 표출하는 애도 존재했어요. 그런 애들이 자진 납세하라며 주먹 내미신 선생님 손가락에 이마를 갖다 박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이 과하게 화를 내실 줄 알고 있었고 일부러 선생님 화나라고 그렇게 행동했던 거니까요. 근데 차라리 이렇게 의도를 가지고 행동했던 경우가 나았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 그 결과는 오롯이 걔 혼자만 가지고 가니까요. 오히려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자진납세가 과해진 경우에 단체 체벌로 이어졌어요. 그리고 일부러 선생님을 도발한 경우에 과할 정도의 싸대기가 이어지기도 했어요. 선생님들도 훨씬 아픈 회초리를 손에 쥐었는데 굳이 싸대기를 칠 이유는 없거든요. 아무리 체벌이 가능하다지만 학생 뺨이 붉게 물드는 건 좀 보기가 안 좋았죠. 그렇게 티가 나지 않아도 우리가 의자에 제대로 앉지도 못하게 만들 방법은 많았으니까요.
꼭 우리한테 회초리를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그리고 선생님들은 사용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회초리를 어지간하면 가지고 다니셨어요. 그러니까 학교 다니면서 굳이 싸대기까지 맞을 경험은 잘 없다는 거죠. 그리고 한번 시작된 싸대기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었어요. 게다가 그건 애가 잘 버티면 잘 버틸수록 오래 갔는데요. 2층 갈 정도로 사태를 키운 애라면 당연히 그 선생님한테 평소 감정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았어요. 감당이 되지 않더라도 일단 버티고 보는 애가 많았어요. 그리고 황당하게도 그건 선생님도 비슷하셨다는 거예요. 학생 아프라고 밤주먹을 하고 있었다지만 마음 잡고 박아댄 이마에 선생님도 손가락을 다치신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처음 한두 번은 주먹을 쥐시다가도 결국엔 손을 펴시더라고요. 싸대기를 친다지만 온전히 선생님의 의지는 아니었던 거죠. 지켜보는 입장에선 밤주먹이나 손바닥이나 무서운 건 비슷했지만요. 결국 그렇게 한 푸닥거리를 한 다음에야 개를 복도로 쫓아내셨어요. 그리고 교탁에 놓아뒀던 회초리를 들고 나가셨어요. 복도에선 애를 엎어놓았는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선생님 회초리가 보였어요. 얼핏 보기에도 손가락 하나의 힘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으시는 듯 불편해 보였어요. 그래도 체벌에는 지장이 없으신 듯 복도에서는 살벌한 소리만 이어졌죠. 그나마 수업 시간이었다는 게 다행이라면 다행이었어요. 만약 담임 선생님 조례 시간이었다거나 자율학습 시간이었다면 언제까지 계속되는지 기약이 없었을지도 몰라요. 물론 복도로 나갔던 애가 돌아오지는 않았지만 수업은 진행되었어요. 당연히 우리는 입도 달싹 안 하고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선생님은 교과서를 읽으면서 칠판에 판서를 하셨고 우리는 필기만 했죠. 그렇게 종이 울리자 수업은 끝이 났고 선생님은 말없이 교실을 떠나셨어요. 쫓겨나갔던 개는 쉬는 시간에도 한동안 눈치를 보다가 교실로 돌아왔어요. 우리도 그런 애들을 한두 번 보는 게 아니라 다른 반 애들도 전혀 이상하게 보지 않았어요. 머리에 뺨에 복도에선 회초리까지 거하게 혼나고 온 애가 그러더라고요. 버틸만 하다고요. 그렇게나 빡친 선생님 표정은 처음 보는 것 같다며 이후로도 기회가 온다면 조금 더 놀려도 될 것 같다고 했었어요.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다음엔 이마로 어디를 어떻게 받을지까지 시뮬레이션을 했었어요. 친구였다지만 그런 애들을 보고 있으면 철이 없다기 이전엔 정말 저런 애는 선생님께 혼나 마땅하다는 생각마저 들 정도였어요. 그래도 선생님의 화를 온전히 혼자서 부담하는 애여서 그런지 걔가 왕따가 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일부질 나쁜 아이들 사이에서 영웅처럼 굴었었어요. 그렇다고 애가 나쁘거나 한 건 아니어서 선생님 앞에서는 입없는 샌드백이 되긴 했지만요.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체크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